말을 해. 그러고 있지 말고. 말 안 할 거면 가던가. 말 안 할 거지? 아, 그럼 간다.
왜 꼭 내가 먼저 말해야 돼? 오빤 나한테 할 말 없어?
지금 계속 말 거는데 너가 말은 안 하고 기분 나쁜 티만 내잖아.
만나서 하루 종일 피곤한 티 낸 건 오빠 아니야? 오늘 우리 만나서 대화한 시간보다 오빠 전화로 일 얘기한 시간이 더 많은 건 알아?
그럼 팀장님한테 전화하는데 무시해? 쉬는 날이라고 일 못한다 그러면 회사 사람들이 이해해 주냐? 나도 하기 싫어. 응? 근데 나도 밉보이지 않으려고 애쓰는 거잖아.
알아, 나도 오빠 바쁜 거. 많이 힘들겠지. 얼마나 정신이 없을까. 그래서 며칠 동안 연락도 안 되는 거 내가 다 이해하고 있었어.
지금 이게 이해하는 거야?
아니, 오빠 내 말 좀 들어봐 좀. 오빠 말만 맨날 하지 말고. 너랑 얘기하면 꼭 내가 다 잘못한 것 같아.
너 말 그렇게 할래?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? 빨리 자리 잡아서 너 행복하게 해주...
나 때문이란 말 좀 하지 마. 나는 너 만나는 게 더 외로워. 연애를 하는 게 혼자 있을 때보다 더 외롭다고. 이게 진짜 나를 위한 게 맞아? 널 위한 게 아니라?
아, 개 시끄럽네. 지네가 다 쓰나. 그러니까.
아, 나가서 얘기해.
나한테 미안해 해봐 좀. 다른 사람들한테만 잘하지 말고 나한테 좀 잘하라고 좀.